大家好，是宝兰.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오란입니다. 今天的句子呢, 오늘의 문장은요. 观众们都站起来为她鼓掌. 자, 观众 발음이 거의 똑같아요. 엄청 비슷해요. 观众, 관중. 그다음 们자가 붙어서 무엇 무엇을 붙이면은 观众们 관중들. 都 모두 묶어주고 관중들은 모두 그 다음 站起来에서 站은 서다, 起来는 동작의 방향성을 나타내는데 站起来 붙여서 하면은 일어서다예요. 起来가 이제 따로 쓰일 때는 일어서다의 뜻도 있거든요. 일어서다도 되고 일어나다, 뭐 아침에 일어나다 이런 것도 될 수 있어요. 붙이면은 일어서서 그 다음 为她 그녀를 위해서라고 이제 해석이 되는데요. 为자가 이렇게 나오면 두 가지 뜻이 나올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무엇 무엇 때문에도 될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지금처럼 무엇 무엇을 위해서도 될 수가 있어요. 앞뒤 문맥을 봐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为她 그녀를 위해서 鼓掌鼓掌 박수를 치다예요. 그래서 观众们都站起来为她鼓掌. 관중들은 모두 일어서서 그녀에게 박수를 보냈다. 박수를 쳐줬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쉬는 구간은 观众们都站起来 여기서 살짝 쉬시면 좋고요. 만약에 너무 길다 싶으면은 观众们都 살짝 쉬시고 站起来 살짝 쉬시고 为她鼓掌은 붙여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观众们都站起来为她鼓掌. 자, 今天我们说到这儿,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바이바이.